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오늘은 근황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자, 이제 워킹 데이로 오늘이 오 일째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주일 오 일이죠. 음, 다녔어요. 아, 많은 일이 있었죠. 음, 일단 에스아이 프로젝트라고 해서 딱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사이트가 힘들어요. 그래서 첫 출근을 사이트로 했습니다. 사이트로. 뭐, 음, 빡센 에스아이에서는 자주 있는 일이죠. 음, 뭐 지옥의 불구덩이, 이제 이걸 경험을 이제 처음을 이제 시작하나 라고 생각하고 들어갔어요. 처음부터 어렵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어, 알고 들어간 거죠. 알고 들어갔는데 들어오고 뭐 분위기 파악하고 처음에는 개발 환경 구성하고 한다고 뭐 이틀 까먹고, 어, 그런데 사실 제가 영상에서도 뭐 에스아이 얘기도 많이 하고 했는데, 어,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일하는 회사가 회사였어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데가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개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컴퓨터는 그냥 단말기일 뿐이야. 컴퓨터가 아무리 좋든 나쁘든 그냥 클라우드 시스템에 접속해서 그 운영 환경에, 어, 다 세팅을 하는 거예요. 컴퓨터가 얼마나 느린지 몰라. 자, 로컬 컴퓨터가 더 빠르고 좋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보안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클라우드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어, 클라우드에 접속해서 개발 환경을 갖추고 일을 하게 됩니다. 어, 근데, 음, 집에서도 접속이 되네. 똑같은 환경으로. 회사에서 일하다 말고 집에 가서 해도 돼요. 그렇다고 집에 가서 일한다는 게 아니라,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 그게 가능해진 거예요. 원래는 제가 십 몇 년 전에는, 어, 이 갑사 직원들이 이렇게 썼어요. 그때는 제가 십 년 전, 십 년 좀 넘었는데 그때는 이 회사가 을사였어요. 을사. 을사 이렇게 을사였을 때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 회사가 갑사네? 어, 갑사니까, 어, 갑사인데 그 회사 십 년 전에는 직원들만 이렇게 사용을 했었거든요. 직원들만. 근데 지금은, 음, 거기에 투입된 외주 개발자에게도 클라우드 시스템을 제공을 해주네요. 그래서 뭐 진짜 노마드, 어, 그게 가능합니다. 노마드가. 클라우드 시스템은 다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다들 집에서 재택근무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뭐 어떻게 어떻게 뭐 했겠지 뭐. 그러니까 저는 해당이 안 되네요. 어, 근, 같은 건물 몇 층에, 어, 코로나가 발생했다라고 하는데, 어, 의미가 없네. 어, 해당 층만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나머지 층은 뭐 조심해라 뭐 이런 정도로 하고 말더라고요. 뭐 아무튼 어, 에스아이에서는 제가 뭐 클라우드, 그러니까 재택근무가, 어, 불가, 거의 안 된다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게 모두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되는 회사도 있고 하는데, 어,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클라우드 시스템을 외주 직원들한테도 제공해 주는 거를 제가 요번에 처음 경험을 했네요. 음. 근데 댓글에는 이런 얘기를 에스아이에서는 개발 환경이 이렇다 저렇다 얘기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 어, 일이 쉽다 어렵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어. 어? 그냥 나쁘다라는 얘기만 하는 사람이 있지 좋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네요. 어, 어, 딱히 뭐 가방끈이 길고 짧고 이걸 떠나서 그냥, 어, 쉽게 개발자로 진입할 수 있는 데가 에스아이거든요. 음. 근데 제가 에스아이라고 해서 이직을 했어요. 요번에 이직을 했는데 에스아이 회사가 아니었네. 아, 에스아이가 아니고, 아, 이번에 에스아이를 좀 크게 했, 한 거예요. 에스아이를 간간히 하는데 에스아이가 주가 아닌 회사예요. 어, 그래서, 어, 이번 프로젝트가 끝나면 뭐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에 아마 본사 복귀를 하게 될 건데, 앞으로는 계속 본사에서 일을 하게 되고 간간히 뭐 외근 정도 요런 거 있다라고 하네요. 음, 그래서 지금 에스아이 프로젝트인데 에스아이가 주력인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어, 제가 그런 얘기도 많이 했어요. 에스아이에서는 이클립스를 많이 쓴다. 네, 지금 회사는 IntelliJ를 <laughs> 다 IntelliJ를 쓰는 거야. 그래서 저도 지금 IntelliJ를 쓰고 있는데, 어, 이클립스는 정말 하나하나 진짜 날것으로 다 세팅하고 이래야 되는데, 와, IntelliJ는 이게 좀 자동이죠. 자동으로 쉽게 쉽게, 어, 요거 설치해라, 요거 실행해라, 이게 자동으로, 어, noti를 해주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 개발 환경 구성은 좀 쉽다. 그리고 뭐 제가 요번에 요 앞 프로젝트에서 Vue도 개발을 했는데, Vue는 브이에스 Code로 개발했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인클, 인, 뭐 IntelliJ로 똑같이, 어, 하고 있어요. 역시 유료가 좋긴 좋아. 어, 그래도, 어, 제가, 어, 교육은 이클립스로 할 거예요. 왜냐면 진짜 <laughs> 일일이 진짜 손으로 그 세팅을 다 해야 되거든. 알아야지 먼저. 그죠? 알고 난 다음에 자동으로 하든 뭘 하든 그거는 그 다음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IntelliJ 개발 환경에서 일을 하게 됐네요. 됐고, 어, 지금 많이 힘드는, 힘든데 뭐 큰 부담 없이 그래도 일을 잘 하고 있고, 어, 본의 아니게 어제 면접도 한번 봤어요. 제가 면접관으로 돼서 갑자기, 저도 지금 수습기간입니다. 수습기간, 삼 개월 수습기간인데 들어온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이제 면접관이 됐고, 어, 한 명을 그냥 입국 컷을 하게 됐네요. 음, 그럴 만한 사정이 있으니까 입국 컷을 했겠죠. 자, 아무튼 제가 그 조언도 많이 해주고, 어, 결국 그거야. 그 병무, 병역 문제가 남자라서 병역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어, 현역 사 급인데, 아, 그것 때문에 음, 정규직 채용을 할 수가 없어. 병역 문제 때문에. 그리고 이 친구가 또 미국, 바, 바로 또 미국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laughs> 채용하면은 바로 미국 가는데 어떻게 누가 어떤 회사에서 채용을 해? 안 그래요? 그래서 어, 채용은 어렵게 됐고, 그리고 병역 좀 병무청 뭐, 뭐 병역 특례인데 외주 아무튼 좀, 좀 그래. 그래서 어, 바로 되돌려 보냈고, 그거 말고는 아, 딱히 없네요. 아, 오늘, 오늘 또 팀장까지 맡았네? 팀장 됐네? 하, 조만간 또 뭐 법인카드 나올 것 같은데, 아무튼 뭐 들어가자마자 팀장이 돼버렸네. <laughs> 그렇습니다. 어, 그냥 뭐 에스아이가 그렇게, 아, 에스아이 이제 아닌가? 어, 아무튼 에스아이도 간간히 하는 회사에 들어갔는데, 음, 그냥 열심히 하니까 대우도 해주고 복지도 좋고 나름 좋고 뭐 그래요. 어, 그래서 어, 에스아이를 준비하시는 여러분들도 어, 지금 뭐 에스아이 아니신 분도 있겠지만 에스아이 하시는 분들은 거기서 열심히 하면 얼마든지 더 좋은 회사 이직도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사이트에서 그냥 제가 들은 얘기만 몇 마디 하면, 제가 정확히는 몰라요. 제가 본 게 아니니까. 저도 이제 지금 막바지에 들어왔어요. 요번 달 말이 오픈이라고 하는데, 어, 프로젝트에 Vue를 쓰고 있어요. Vue. Vue를 쓰고 있는데 에스아이 프로젝트에서 이제 Vue를 제가 요즘에 간간히 많이 쓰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아마 제가 이력에 Vue를 썼고, 그리고 뭐 피엘 업무도 많이 해봤고, 어, 피엠도 해봤고, 뭐 이런 이력 때문에 저를 채용한 것 같아요. 근데 음, 에스아이에 Vue를 잘 할 수 있는 개발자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Vue를 개발자를 자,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Vue를 공부를 하게 되면, 아마 Vue.js를 공부를 하게 되면 취업하는데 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데 그 프로젝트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개발자가 너무 없어서 개발자 수급이 안 돼. 그런, 그런 상태에서 남은 개발자들끼리만 그거를 아주 그냥 도맡아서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당장 취업을 잘하고 싶다 하면은 Vue.js 공부 좀 하면은, 어, 취업될 확률이 좀 높아요. 어, 근데 힘들다는 거. 왜냐면 팀이 없어. 개발자가 없어. 음, 개발자가 없어서, 어, 취업은 쉽지만, 어, 프로젝트가 험난할 것이다 라는 거, 그거를 감안해서, 어, 좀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에스아이도 점점 Vue를 많이 쓰고 있는데, 진짜 Vue front 개발자 따로, 어, 백엔드 개발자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조짐이 많이 보여. 요번에 많이 보내요, 그런 내용을. 그리고 에스아이 개발자 같은 경우, 에스아이 개발자 같은 경우 나이가 있으신 분들 있죠. 저보다 더 많으신 분들, 저도 적지 않죠. 아무튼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Vue를 공부하는 거를 힘들어하네. 어, 뭐 몇 명 본 것도 아니지만 아무튼 좀 힘들어하고, 기존에 이제 스프링 요것만 잘하면 어, 될, 된다 이런 생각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젊은 친구들이 그 부분을 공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Vue를 공부를 하면 어, 그래도 어, 개발자가 없어서 어, 취업은 좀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습니다. 자, 근황 얘기는 한 요 정도로 하고요. 음, 다음, 다음 달은 모르겠고 한 내년부터는 아마 본사에서 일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어, 수평구조야. 수평구조. 어, 수평구조고, 어, 영어 이름 써야 되고, 뭐 그래. 어, 처음으로, 어? 면접 볼 때 면접비도 받아보고 그런 한 회사인데, 음, 많은 재밌는 얘기 해줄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어, 솔루션 회사에서 어, 에스아이 나간 이야기도 또 많이 해줄 것 같고, 솔루션 회사는 또 이렇다 이런 얘기도 해줄 것 같고, 또 복지 얘기도 이런저런 얘기도 한번 해줄, 할 것 같아요. 복지도 어, 좋더라고. 어, 음, 나는 그거 있잖아. 뭐라 그러지? 안식년? 뭐 이런, 이런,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주변에. 그런 복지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어, 방학이다라는 표현을 쓰더라고. 어, 방학. 삼 년 일하면 방학을 주고 뭐 이런 회사입니다. 자, 아무튼 어, 아직은 다닌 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회사를 뭐 얘기 오픈하기는 좀 그렇고, 나중에 어, 이 회사에서 한 자리 차지하고 하면 음, 얘기를 그거는 그때 가서 제가 때가 되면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회사에 책도 많아. 어, 그래서 어, 독서도 많이 할 것 같아요. 이제 출퇴근 시간에 회사, 내 돈 안 쓰고 이제 회사에서 그 책 도서 대여를 매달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는 한 매달 책을 바꿔준대. 뭐 한 달인지 언제 모르겠는데 매달이라고 했던 것 같아. 어, 그럼 매달 새 책을 맨날 어, 바꿔서, 새 책은 아니겠지. 돌려보는 거니까. 그래서 책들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독서 좋아하는데 어, 책도 많이 보는 거. 내가 이 회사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도 이거예요. 책. 제가 책을 좋아하니까. 자, 아무튼 빵형 근황은 이렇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면접관이 되고 바로 팀장 된 얘기였고요. 다음에는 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겠는데 일단 프로젝트 철수가 지금 문제입니다. 철수가 어떻게 되는지 또 그런 얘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